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일단 메인 스토리 쭉 밀 거예요. 다른 거보다 메인 스토리를 우선으로 밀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든 이제 재화를 모아가지고 푸리나를 질러야 된다. 어차피 지금 70뽑 가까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한 20뽑만 더 하면 반천장 찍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푸리나를 뽑든 반천 픽돌이 나든 5성 하나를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그걸 목표로 한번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지 않나? 라이덴 폭주해가지고 막 드디어 이나즈마 간다. 와, 가자!
이건 어때?
아니, 나도 저기가 열릴 줄 몰랐어요. 뭐 하세요? <laughs> 아, 그 땅에 박히셨네. 야, 대단해, 대단해. 문 안 열리냐? 아유,
얼어붙어라.
그냥 땅에 평생 박혀있지. 버리고 가려고 그랬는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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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꼈네, 또 꼈어. 평생 그렇게 살렴. 안녕.
눈 감아주는 건 이번 한 번뿐이다.
진귀한 보물상자에서 한 원석 40개씩 줬으면 좋겠다. 33, 890개, 1120. 이벤트를 해야 되나? 이벤트 하면 140개 나오긴 하는데 이벤트 한번 해보죠. 아, 그렇네. 이벤트하고 스타라이트 하나 사면 되겠다. 자, 여기서 인연 한 개를 사요. 더스트라이트에서 스타라이트를 하나 교환을 해서 인연을 하나 산 다음에, 자, 갑니다. 70뽑 가자! 아! <laughs> 미카는 아니에요. 미카는 아니에요. 아니야, 사성 하나만 더 줘봐. 와, 진짜 개존만 게임 이거. 와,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이거 맞냐? 결국에는 반천장까지 가는구나. 다음 10뽑이 이제 결전의 시간이네. 자, 1뽑.
아하! 220이니까 1뽑 하나 던져주고, 예, 안 나오고요. 나선을 갑시다. 예, 어차피 4층도 해야 되고 나선도 해야 돼서 나선 가서 원석 좀 뽑아오자. 4층 클리어. 원석 한 600개 주나? 잠깐만, 300개면은 한 번 더 깨야겠는데? 와, 이거 전반 후반 나뉘네 이제. 아니, 원석 빨아먹을 데가 없는데 지금? 나타 성륜? 나타 성륜 있을라나? 이게 월드를 많이 안 해가지고. 아니 근데 인장이 몇 개 없을 건데 나타 탐험을 안 해서. 딱 두 개 있. 일단 콜레이 받읍시다. 콜레이를 받고.
준비 완. 숲의 견습 순찰자 콜레이.
아씨,
잘못 말하진 않았겠지?
아씨 누구지? 아, 최근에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아씨, 누구지? 아, 모르겠다. 아, 자, 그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시 10뽑 던져. 일단 상시 10뽑을 던지고 1뽑씩 일단 프리나한테 던져. 근데 안 나올 수도 있어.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일단 던져. 오케이! 액땜한 거야. 근데 여기서도 좋은 거 나오면은 액땜했다고 쳐. 어?
나 불렀어?
어?
안녕, 난 세토스라고 해.
잠깐, 세토스? 어?
넌 이름이 뭐야?
세토스! 잠깐, 메인딜 세토스 괜찮은데?
나한텐 무슨 용건이야?
세토스 메인딜 야무지다고 그랬거든. 오케이. B플랜 하나 생겼다. 그리고 여기서 푸리나까지 나오면 완벽한데, 하, 제발! <laughs> 자, 한 번. 아! 자, 두 번. 어! 아! 아! 액땜에서 소심 액땜에서 그래. 아! 우! 아! 잠깐만, 씨발. 우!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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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존나 무섭네. <laughs> 아, 가나? 잠깐만. 어? 아, 잠깐만. 77에도 안 나왔는데? 잠깐만, 아직 만날 때가 아니라는 건가? 이제 어떡하냐고요? 그러게, 나 안 나올 줄은 몰랐는데. 아, 시련의 땅 다인 맞아. 이게 다인이 된다고? 난 진짜 2인 캐리, 그러니까 1인 캐리 가능하다. 진짜 미친 사람이다. 오케이. 아유, 감사합니다. 도와주셔가지고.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원석 좀 낭낭하게 먹고 갑니다. 아, 제발. 자, 1뽑. 아, 야, 진짜 안 나온다. 와, 잠깐만. 78? 와, 안 나왔어.
미니 오빠가 또 이상한 말을
아니, 오바야. 실화야? 아니, 뭔 구봉법으로 나오는 거야, 지금 이거?
안심할 수 없.
와, 나 진짜 너무 힘들어요. <laughs> 제발 이번엔 끝났으면 좋겠어. <laughs> 아, 제발. 그냥 나와줘, 누구든. 제발. 아, 제발.
내 이름은 데히야. 네가 고용하려는 그 용병이야.
아!
맡길 의뢰라도 있어?
데이야. 근데 데이야 나쁘지 않아. 겸허히 받아들이고 데이야 쓰겠습니다. 야, 잠깐만. 시간의 검이 이걸 빌드업한 거라고? 진짜? 이게 지금 나온 게 데이야 빌드업한 거라고?
이분 5성 무료로 주는 거에서 데이아 고르셨나 보네요.
마지막 정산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모험 레벨 34레벨 달성했고요. 이번에 큰 변화가 있었죠. 캐릭터 중에서 이제 데이아가 픽돌로 나오면서 데이아를 이제 메인 딜러로 사용할 수밖에 없게 되었다. 최초 5성 캐릭터가 데이아로 확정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시간에는 데이아랑 이제 파티 키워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모험 등급 올려가지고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리는 딱 여기까지. 오늘도 재미가 있었다.